여드름 짜고 있어요. 여드름이라고 하기는 그렇고, 이제 나이를 먹어도 이 피지가 계속 이렇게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이제 시간이 나면 그냥 심심하면 이렇게 원숭이들 털 고르기 하는 것 마냥 그냥 이렇게 지냅니다. 물론 이제 한바탕씩 할 때도 있긴 있어요. 그런 시간은 잠깐이고 <laughs> 폭풍우처럼 몰려갈 때가 전혀 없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오늘 낮에 나한테 신경질을 부리더라고요. 신경질을 좀 과도하게 부리길래 내가 그냥 가방 들고 집에 와서 쉬려고 와버렸죠. 그랬더니 또 따라와가지고 부득불 또 미안하다고 그러더니 또 집 청소를 다 해놓고 저녁에 이제 저녁을 먹고 들어왔는데 식당에 가서 또 이렇게 또 정성을 다해서 또 이런 걸 또 해주네요. 사람이 살다 보면은 가장 어려울 때가 언젠가, 고비가 언젠가라는 생각을 해보거든요. 화났을 때 못 참는 거, 그게 최악이죠. 근데 화났을 때 못 참아도 너무 과도하게 내면 안 된다라는 거, 그런 철칙을 알면서도 사실은 잘 안 되는 게 사람이잖아요. 저는 화가 나면은 말을 않는 버릇이 있어요. 그게 가장 치명적인 것 같아요. 말을 해야 화가 풀어지는데 말을 안 해요. 그러면 온갖 그런 그 어두운 상상들이 몰려오고, 그 시간이 길어지면은 내가 의도했던 것처럼 흘러가지가 않죠. 아이고 아프다. 예, 내가 의도한 것처럼 풀려가지가 않습니다. 나이가 60을 훌쩍 넘어서도 신혼 때에 그 젊었을 때 신혼 때처럼 고집을 부렸던 그러한 행동들이 오늘 같은 이런 날도 그렇게 사라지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워낙 이렇게 여우처럼 해주니까 그렇게 잠깐 했던 행동이 또 이렇게 나를 풀어지게 만들어요. 높게 만드는 거죠. 아마 2년 넘게 지금 이제 이렇게 이제 버텨온 게 아마 이런 그 아내의 장점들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록 화를 내는 게 정도에 맞지 않더라도 잘못했다라는 것을 바로 인정하고 사과를 한다면 뭐 그게 자주 반복되면 안 되겠죠. 자주 반복되면 안 되는데 그러지 않을 정도의 범위 내에서 마음에 안 들면 화를 내는 경우도 간혹 있어요. 뭐 제가 그렇게 많이 잘못해서가 아니라 사람도 각자 짜증나는 때가 있긴 있잖아요. 오늘 아마 그런 날이었어요. 오늘은 영상도 안 찍고 <laughs> 이렇게 지내는 저녁에 금요일 밤입니다. 지금 한 여기로는 8시, 한국으로는 한 10시가 됐는데, 삶을 살면서 지혜롭지 못할 때가 언제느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화를 낼 때잖아요. 가장 지혜롭지 못한 시간이 언제일까? 화라는 게 무조건 나쁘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 화가 어느 정도 이상을 벗어나지 말아야 된다. 너와 내가 끝장을 보고 헤어질 마음을 갖는다라든가 헤어질 결심을 하고 서로 안 보려고 지독히 그런 상황을 만들지는 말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오늘따라 더 많이 해봅니다. 뭐 밉죠, 뭐라 할 때. 당연히 심하게 말하면. 그렇지만 순간적인 거를 이렇게 벗어나서 또 잘못을 인정한다라는 거는 그것도 용기를 또 인정해줘야 되잖아요. 저는 다른 사람한테 잘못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아요. 그 대신에 좀 완고하죠. 나는 잘못한 거 없어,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되돌아보면 뭐 어떻게 잘못이 없겠어요.
어떻게 됐든 상대방도 나에서 기분이 나빠진 거고, 서로가 이렇게 화해를 할 수 있는 게 삶의 지혜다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네. 그게 맞겠죠? 네. 나 혼자만의 경험이 마치 다인 것 마냥 얘기해도 안 되겠고요. 왜냐하면 나와 다른 사람하고 일이 있을 때는 상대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다 옳다고 라고 얘기하면 안 되고, 그럴 수도 있을 수 있어 라는 쪽에 생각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어느 단톡방 대화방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그런 걸 보면서 한마디가 불쑥하고 싶지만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걸 잘 알기에 얘기도 안 했고요. 어떤 얘기였냐면 라오스의 경찰이 돈을 자꾸 뜯는다. 한 사람은 라오스 경찰도 꼭 그렇지는 않다. 하지만 라오스 경찰은 한 사람은 좀 심하다 이런 쪽이었거든요. 근데 한 사람은 그런 거를 안 당했으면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를 할 것이고, 또 한 사람은 그런 경험을 여러 번 당했으면 그렇다고 할 것이고, 그렇겠죠? 뭐가 옳다 그러다 보면은 나는 그렇게 당한 적이 있다. 아, 그러냐. 나는 그렇게 당한 적은 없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보지 않는다. 서로의 의견으로 그냥 이렇게 어떤 때는 이렇게 얘기를 하셔야지, 같은 경험을 당했다고 그러면 이제 얘기가 되는 거예요. 서로가. 맞아. 나도 그랬어. 그래서 어떻게 지혜롭게 헤쳐나왔어? 아니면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헤쳐나가면 좋겠어? 이런 얘기를 주고받아야 될 텐데, 상황은 그렇게 흘러가지 않고, 아니야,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 나는 안 당했어. 그렇지 않아라고만 고집을 필 때 서로 대화는 끊기게 되는 거고, 발전적이지 못하죠. 그래서 그런 거를 볼 때 서로 여럿이 같은 방을 토론할 때도 어떤 얘기를 했을 때 하면은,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앞으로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좀 발전적인 대화로 흘러갔으면 좋겠어요. 마치 정권 다툼 하듯이 대화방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것을 봤을 때 좀 그렇죠. 저 또한 이런 생각을 하는 이유가 우리 둘만의 문제예요. 그러면 바로 서로 이렇게 화해를 하고, 또 앞으로 우리가 그렇게 하지 말자, 잘하자, 그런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게 나보다도 어린 아내가 오히려 더 그렇게 다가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금 이 모습을 보고도 이렇게 장난치고 또 내 마음을 오늘 풀어주는 그러한 하루를 보내면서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못났죠? <laughs> 제가 못난 것을 오늘 반성을 해가면서 하루를 이렇게 마무리를 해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응? <laughs> ບໍ່ເປັນຫຍັງ. ເວົ້າຫຍັງ? ມື້ນີ້ເຈົ້າຂ້ອຍນຳກັນຕີກັນມີ. <laughs> ສະນັ້ນເຈົ້າໄວໆ ຂໍໂທດເວົ້າ ຂ້ອຍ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ມີ ໂອເຄ. ສະນັ້ນຂ້ອຍປີຫຼາຍ ເຈົ້າຕີກັນມີ ຂ້ອຍບໍ່ເວົ້າ ຂໍໂທດບໍ່ມີ. ສະນັ້ນເຈົ້າໄວໆ ຂໍໂທດມີ. ຖ້າວ່າຂ້ອຍອີກ ບໍ່ຕິດກັນ ຂ້ອຍມື້ນີ້ດີຫຼາຍເວົ້າ.
ບໍ່ດີ ຂ້ອຍຄິດວ່າເວົ້າບໍ່ດີ.
ບໍ່ເປັນຫຍັງ.
ເວົ້າບໍ່ດີຢູ່ນີ້.
<laughs> 예, 지금 오늘 싸웠던 얘기를 지금 하지 말래요. 그런 얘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ເວົ້າບໍ່ດີບໍ່ໄດ້.
ເຈົ້າບໍ່ດີພໍ ເຈົ້າດີ ຂ້ອຍບໍ່ດີເວົ້າ.
ຖ້າວ່າເວົ້າບໍ່ດີຢູ່ ຂ້າ
ແນວໃດມາ ເຂົ້າໃຈ. ຕິດກັນຫຼາຍໆບໍ່ໄດ້ ໜ້ອຍໜຶ່ງ ໂອເຄ.
ຖ້າວ່າເຈົ້າມື້ນີ້ ຖ້າວ່າເຈົ້າບໍ່ກວາງຂ້ອຍ ຂ້ອຍບໍ່ກວາງເຈົ້າຄືກັນ ສະນັ້ນເຈົ້າກວາງຂ້ອຍແລ້ວ.
ໂອເຄ.
ຂ້ອຍບໍ່ຕິດກັນ ເຈົ້າເວົ້າຫຼາຍໆຕິດກັນ.
이제 내가 말을 많이 해서 오늘 싸웠다는 거고, 또 자기는 거기에 큰 소리를 쳤다고 그거를 지금 사과를 하는 거예요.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 <laughs> 어떻게 얘기하다 보니까 무슨 얘기가 하는지 궁금한가 봐요. 그래서 오늘 그런 서로 옥신각신했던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 그러니까 나쁜 얘기 하지 말라고 <laughs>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다.
ເຈົ້າສຽງດັງຂ້ອຍ ສະນັ້ນຂ້ອຍສຽງດັງເຈົ້າ.
제가 오늘 잔소리를 했다 이거예요.
ເຈົ້າສຽງດັງຂ້ອຍແລ້ວ ສະນັ້ນຂ້ອຍນຳກັນສຽງດັງ.
잔소리를 좀 오늘 조금 오버했나 봐요. <laughs> 그 잔소리의 지혜인데, 잔소리의 지혜를 오늘 발휘를 못했네요. 잔소리가 화를 안 낼 정도만, 반발을 안 할 정도만 했어야 되는데 조금 넘쳤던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정말 마무리하겠습니다.
ໂອເຄແລ້ວ.
네.
ບໍ່ມີແລ້ວ.
예. 자, 빠이빠이 따 창난카.
ບາຍ ບາຍ.
네. <laughs>
ອືມ.